그러면 중삼 때 배운 거, 자, right now. 이차 함수의 가장 간단한 기본형 뭐라고? 기본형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
기본형, basic, simple. 조건 반드시
A가 상수라면
A가 영이 A가 영이면
A가 영이 되면 안 되잖아. 그리고 어, A 상수라며. 그러면 이거 이차 함수의 특징 말해봐. 만약에 이차 함수 이 A의 부에 따라서 그래프 모양이 다 바뀐다며 지금.
네.
그럼 첫 번째, 제가 양수이면 어떻게 그려진다고요? 양수일 때는?
아래 볼록.
아래
아니, 우선 항상 지나는 점 말해.
아래 볼록.
일 일삼분명 일사분면.
완, 아니 항상 지나는 점.
영 점 영.
원점.
다이나, 그거는 기동 일 차 함수 기동아.
원점. 아, 원점.
이 차 함수 모양 뭐 지금? 포물선, 포물선.
아,
어, 원점 지나고 어떤 볼록이라고? 양수였을 때 아볼이 아래 볼록.
아래볼로.
이 모양이라면서 지금이가.
네.
그제?
네.
그래서 제일 사분면, 이 사분면을 지나실 거고, 그러면 x 값의 범위, 그러니까 정의 범위, 정의역은 정의역.
정의
어쩔 수가.
이쪽, 이쪽.
X가 영.
아니, 정의역 다 까먹었어 이제. 어쩔 수가. 개똥들아.
정의 누가 있었는데?
함수 용어 총 네 가지야. 정의역, 공역, 치역, 함수값이라고 지금.
무게중심.
아, 니들 기동아 정의역 이, 이 학기 거 하 하면서 집합 명제하면서 나왔잖아.
그러니까요.
저구나.
어, 정역이 변수 X수 전체 집합, 공역이 변수 Y 집합, 어, 치역은 함수값 집합.
네.
그럼 함수가 뭐라고? 함수 뜻이 뭐라고? 함수값이 변수 X를 함수에 대입하면 Y값이 함수값이라고. 걔를 모아놓은 게 치역이라고 지금. 그러니까 여기 정역 범위는 뭐? X 범위는 X는 정역 변수 X 집합 뭐냐고 지금.
영.
설마 사일 때 답이 함수값 없어 Y값 대응되지 않아?
아,
뭐 십이면 마이너스 십이면 없어집니까? 다 대응돼.
아니요.
그러니까 뭐 실수 전체 집합으로 그렇지.
모두.
무슨 실수라고 지금. 그럼 치역은 치역은
하나, 원점. 원점.
아, 다 진짜 니들 너무한다 진짜. 어쩌을까 진짜.
모든 실수의 원점.
걱정이 좀. 아니죠. 잠깐 볼게요. 내용 볼게 지금. 어쩌을까 지금. 아니 기본이 안 돼 있는데 어떻게 센 수학에 칠십팔 점 할까 할 거냐고 기동아 지금. 빨리 적어놔. 적어놔 기동들. 적던가 하셔. 나쁜 사람들아. 그러니까 이 기본꼴에서야. 기본꼴에서 이차항 계수 A가 양수이면 우선 모양이 뭐? 아래 볼록이야. 이 그래프 모양에다가 제 몇 사, 몇 사 지난다고 지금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이건 보면 나오니까.
일, 삼,
두 번째, 그럼 이 차함수의 핵심 키워드 두 가지 말해봐. 핵심 키워드.
예?
이 차함수의 핵심 키워드 중요 단어.
A가 영이고.
아니, 아까 나랑 했잖아.
치역.
몰라 보라 진짜.
정의.
꼭지점하고 축방.
아, 아,
그게 제일 중요해. 이 차함수 제일 중요해 지금. 그럼 이 꼴에서의 그러면 꼭지점 좌표는 꼭지점은 어, 잘했어.
영 콤마
그러면 축의 방향, 축방은 축의 방향, 축은 이거 똑같은 말로 대칭축.
X는 일.
원래 누군데요?
X는
어, y축인데 그 y축을 다른 말로 x는 영 부른다며 지금. 됐지? 그 다음 아까 했잖아. 이 이 차 함수에서의 정의역으로 정의역은
모든 실수.
어, 그래서 우리 이거 쓸 거라고.
R.
이거 알아먹어. 이게 실수라고. 이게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내가 쓸 때는 R이고 그대들은 답 적을 때만 나오면 어 이렇게 적어간다고 지금.
아, 모든 실수를 써요.
오케이?
선생님 전체 집합을 써도요? 모든 실수를 쓰면 안 돼요?
음, 똑같, 똑같은 말이야. 그건 가장. 그러니까 기호만 R 쓰지 말라고 지금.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아까 치역 범위는 말했잖아. R 써가지고.
아, 쌤, R 쓰고 옆에다 모든 실수 써도 틀려요?
그 맞겠지.
그래요?
근데 어, 내가 이거 썼다고 말했잖아. 장독고애가 이거 썼다고 선생님이 깎어 했잖아.
생일이요?
어, 장독 깎아, 아, 말고 다르네.
네.
지금 졸업하네 지금 얘가.
치역은
자, 치역은 아까 치역 뜻이 뭐라고?
치.
함수값 전체의 집합이라며요.
네.
함수값이 뭔데요? 변수 x를 함수식에 대입한다고 y값들이야 지금. 그러니까 내 그래프 봤을 때 자지 마요.
X를 영으로 하면 영.
내 그래프 봤을 때 요 그래프 모양에서 보면 그러니까 전부 다 y값들 다 어디서 지금 다 위에 있어, 위에.
X, 응.
그러니까 이 점을 보면 여기가 y좌표야. 얘를 보면 얘가 y좌표야. 전부 다 어디 지금 다 위에 있어. 그러면 제일 작을 때 보니까 얼마야 보니까 제일 작을 때가
영.
이때 제일 작아 지금. 어? 그들은 이제 집합 배웠으니까. 그래서 치역 범위는 y바 y가 영보다 어쩌고저쩌고 다 커. 크거나 같다고.
예.
됩니까? 아니 이 기본도 안 돼 있으면 나 섭합니다 진짜 지금. 이게 치역 범위라고 지금.
잠시만요.
응? 그 다음에 근데 치역을 봤으니까 그럼 요 이 a가 양수인 기본꼴 이차함수에서 그럼 이 그래프 모양은 최대값을 가져. 최소값을 가져.
최소값.
최소값 얼만데요?
영.
잘했어요. 자, 최소값이 얼마 지금?
영.
아, 잠깐만, 뭐하니 지금? 어? 미니멈. 최소값 미니멈 얼마 지금? 영입니다.
네.
이때 x가 얼마였을 때?
영을
영.
그렇지. 영일 때. 그럼 이 함수의 최소값은 바로 뭘? 영일 때. 아, 왜 이러지 지금? 실수하지? 영일 때. 이 영, 어디 영이야 지금? 바로 꼭지점이야. 이거 영이야. 이 영. 요 함수값 이 영이야.
예.
이 영.
예.
영이야. 그때 x가 얼마였을 때? 어, 그 영은 요 영, 이 영이라고 얘가 지금. 구별지요?
네.
항상 함수값은 뭐 지금? y값이 얘가 지금. 오케이?
네.
그러면 최대값은요?
최대값은?
영.
그렇지. 아니, 개똥.
아니에요. 누가 네, 없어요.
아니, 계속 위로 쭉 올라가. 나는 몰라. 그러니까 모르니까 없다는 거야, 지금. 없어. 내가 구할 수 없다니까, 지금. 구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 됐어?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뭐가 나와야 돼? 이차 함수는 지조가 없어. 그대들 이렇게 선행할 때 역함수, 일 대일 대응 들어봤지? 어떤 함수만 역함수를 갖는다고요?
음, 음.
역함수를 함수 종류 크게 네 가지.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 상수함수, 항등함수. 누구만 역함수를 가져?
상수. 아니, 항, 항수?
항등함수.
와, 나 진짜. 일 대일 대응함수.
아, 맞아.
아, 항, 항.
어? 그러면 일 대일 대응함수가 역함수를 가져. 그럼 일 대일 대응함수 특징 중에서 그래프가 지조가 있어. 그러니까 증가하면 증가하고 말 마라. 그러니까 항상 증가하면 항상 함수라고 지금. 그럼 이렇게 봐봐. 모양이 봐봐. 그래프가 내려왔다가 보시면 내려왔다가 올라간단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그래프가 얘는 지조가 없어.
네.
내려온단 말은 증가의 감소야. 그래프가 감소.
감소.
올라간단 말은 지금 항상 그래프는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방향 읽었어요 지금.
증가.
항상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방향 읽어. 그러니까 그래프가 슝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 누구를 기점으로 보니까
어, 아니,
영.
아, Y 다 빠졌어. Y축 원점 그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즉 달리 말하면 대칭축을 중심으로 그래프가 바뀌어. 성향이 바뀌어 얘가 지금. 그래서 내가 하잖아. 축방과 꼭지점이 겁나 중요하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 함수는 축을 중심으로 그래프 특징이 바뀌어 지금. 아까 내 거 축이라고 축이 뭐라고? X가 뭐라고 지금 축이 영이라며 Y 다른 말로.
네.
그러니까 이쪽은 여기는 그래프가 아까 증가라고 감소라고 여기는 어, 즉 X가 어떤 구간이냐면 이 감소되는 거.
감소.
그러니까 즉 감소 구간 어딘데 지금? 어디냐고.
와이축
그러니까 그거를 나타내라고 그 말로 할 것입니까? 수학의 수학 수식으로 말하라고. 아까 그애들 어
X가 마이너스 이거 저기
그러니까 그 말을 가, 어떻게 X가 영보다 작은 구간은 감소 구간이야.
작을 때
그럼 어디가 증가 구간?
X가 양수.
오케이. 영보다 큰 쪽은 증가 구간이라고 지금이가. 니들 다 한 거라니까 지금이가. 다시 또 재탕이야. 고일 수학도. 근데 거기다가 이제 이때는 중삼 때는 둘 중 하나만 가져. 최대한 최소. 근데 고일은 딱 범위를 줘. 값 다 가져. 그게 차이점이라고 우리가 지금. 똑같은 내용이니까 지금. 오케이요?
네,
됐어? 뭐 딱 보신 순간 어, 쌤 하나 뭐 빠지는데요? 뭐 그런 거 없으세요? 내일 딱 느낌에.
네.
쌤 뭐 빠진 것 같아요. 없어요?
친구 아까부터 M, M 다 했는데?
음. 정역, 치역, 축, 꼭지점 다 끝났습니까?
<laughs>
응? 누구셔?
네.
나연이요.
어, 다 됐습니까? 아, 그러니까 혹시 빠진 거, 그 중삼 때 배웠을 때 생각해서 빠진 거
아니요.
즉각 정치.
있는 거 봐보라고.
잠시만, 정치 뭐 있었지?
정치? 정의역, 공역, 치역.
공역.
여기서 공역은 중요치 않아요.
정의역, 치역, 공역.
했고,
다 되잖아요.
끝난 것 같아요.
함수가.
함수가.
그러니까 이거 말고는 더 끝났냐고요. 왜 말을 못하세요?
없어요, 없어.
없어요.
네.
됐지?
<laughs>
그러면 음수인 거는 말해봐. 그러면 이제 음수는 안 죽고 어디 말해봐. 음수일 때는.
음수는 위에 볼록입니다.
어떻게 음수라고 지금? A가 음수일 때 어떤 볼록? 위볼록인데 항상 원점 지나면서 위볼록이니까 몇 사 몇 사? 제삼 사분면 사삼 지납니다.
사, 네.
꼭지점은 똑같이 원점 영 콤마 영.
네.
축은 똑같아. Y축 다른 말로 X는 영. 그러면은 정역 범위는 똑같아. 모든 실수야. 그러니까 보고 뭐만 바뀌는가 보라고 지금. 첫째 뭐 바뀌었어요 지금? 모양 바뀌었지.
네.
꼭지점은 똑같아.
네.
축방 똑같아. 정역 똑같아. 치역 바뀌어. 얘는 봐봐. 함수값이 내려가 있어. 다 뭐야? 음수야.
네.
그러면은 제일 클 때가 얼마 지금? 영일 때야. 그러니까 얘는 치역 범위가 y바 y가 뭐 지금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네.
그러니까 최대를 가져, 최소를 가져, 최대값이야.
네.
가장 클 때가 얼마 지금? 영이야. 그러니까 얘는 맥시멈이 영이야.
영.
이게 바뀐다고 지금.
네. 네.
그때 x가 얼마였을 때? 영이었을 때. 얘는 최소값은 없어.
네.
그럼 또 바뀌어. 자, 얘는 어디가 감소 구간?
양수일 때.
어, x가 영보다 클 때 여기가 내려가니까 감소 구간이십니까?
네.
그럼 여기가 증가 구간.
네.
네, 음수.
즉 x가 영보다 작은 거죠. 이게 증가 구간이고 얘는 감소 구간으로 차이다고 지금.
네.
그러니까 하나만 제대로 외우고 나머지를 응용해서 한다고 얘가 지금.
치역은 그대로예요.
치역 바꿨잖아 이게. 바꿨잖아. 치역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저하고 같은.
음.
음, 됐습니까?
네.
알아먹었어?
네.
근데 대칭이랑 꼭지점만 그대로인 거잖아.
우선
완전 그거예요?
아니죠. 정역도 그대로지. 정역.
아, 그러네.
어, 실수 전체의 집합도 얘 그대로.
저거 세 개만 그대로야.
음, 됐습니까 지금?
네.
여기까지가 뭐라고 지금? 이차 함수의 가장 간단한 기본형이었다고 얘가 지금. 기본이었다고 지금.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 다음 건 넘겨도 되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게 기본에서 출발했다고 했어 지금.
네.
그러면 중삼 때 자 클리어하고, 그럼 중삼 때 배웠던 거, 그럼 이차 함수의 표준형, 바로 표준형.
A X 제곱
에이엑스 제곱.
표준형이 에이엑스?
에이엑스 아니
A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아니요. 어머나. 아니요. 표준형이 A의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s 가로 해가지고.
A 가로 X 마이너스
아.
근데 고등이라서 기호를 그냥 m, n으로 바꿀 뿐이야, 이거 지금. 똑같아. 그러니까 첫 번째 그네들 편한 대로 하라고 이거 지금 편한 대로.
이것도 적어요.
피큐구나. 이제 안 바꿔놨네. 알았어, 알았어요.
왜, 왜요?
어?
왜 안 바꿔요?
어, 보니까 지금 안 바꿔놨네. 난, 어, 책도 할 테니까.
근데 안 바꾼 게 더 편해.
니들 중삼 때 연을 할 거니까 지금. 그럼 이 꼴에서 빨리 말해. 꼭지점 좌표 뭡니까? 꼭지점.
그
P, Q.
어떻게 구하신다고요?
X 제곱에서
기억나? 제곱 아래야 X식을 영이 되게 하는 X값과 옆에 떨거지라며.
네.
그러니까 뭐? 꼭지점 좌표가 지금 P, Q.
Q.
요게 꼭지점 좌표. 그 다음에
네.
이게 이게 기본법이었어요, 그러면.
축방은? 음, 기본. 그럼 축방은?
Q.
아이, 축의 방정식은 P라고 그리 말하면 틀립니다.
P, 아, P. P, 요
아니요. 축, 축의 방정식 기동아.
영, P. 아니, Y, 아, X는 P.
아, 나 축방, 축의 방정식이야. 점, 그렇지!
예, 아.
제곱 아래 X식을 영이 되게 하는 식 자체가 축의 방정식. 그래서, 아, 했잖아.
중삼 때 배웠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아, 요놈이? 요놈이구나.
예.
그러니까 꼭지점의 X값이 뭐구나? 축방이구나.
예.
하라고 얘가 지금.
예.
아까 이제 말해볼게. 그래서 만약 이 A가 양수이면 최대값을 가져, 최소값을 가져, 최소값.
최소.
걔가 얼마라고?
Q.
누구 얼마라고? Q야.
네.
꼭지점의 Y라고. 그때 X가 얼마였을 때? P였을 때. 근데 이제 고이는 바뀐단 말이야. 항상 그렇지가 않아. 뭘 줄 거니까 제한된 범위를. 그러니까 우선 이거 두 개만 기억하라고 얘가 지금. 그 다음에 라스트 마지막. 그럼 이 차 함수의 일반형은 무엇입니까? 일반형은 빨리 말해.
에이엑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이거야. 조건. 아, 이것도 안 적었구나.
저거 아니 저거
조건.
A
어, 반 A는 영 대만. 그 다음에 보이기는 문자지만 A, B, C 어떻소라고 지금 상수라고 얘가 지금.
상수.
됐습니까?
네.
이거라면 지금.
네.
자, 그래서 이 꼴에서 합시다. 그럼 이 꼴에서는 뭐가 되면 각각 A하고 B하고 C가 뭘 말하는가 알아야 된다고 지금. 뭘 알려주는지. 그럼 첫 번째, 이 A가 무엇을 알려줍니까? A의 의미는? 너의 의미, 빨리.
그,
A는 뭘 알려줘?
X 제곱
X제곱 마이너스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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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거 아니에요?
S 계수 S 제곱 계수.
그러니까 그게 뭔데?
아부?
그러니까 그래프
아,
근데, 맞아요, 맞아요, 모양이요.
모양. 그 다음에 그래프 모양하고 또 있어.
크기. 아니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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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래프 모양과 폭을 알려줘. 그러니까 아니, 아, 아까 빠진 거였구나. 빠진 거.
아, 폭이요.
기본꼴에서, 어, 기본꼴에서 팔 번 빠졌구나. 팔 번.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어쩐다고 지금?
그 Y 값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 차 함수에서
폭이 커져요.
폭이
아니, 작아져요.
아무나 폭좁이, 어좁이잖아. 어좁, 폭좁이.
네.
폭이 좁아진다고.
좋아요.
쌤, 잠깐만. 그게 방금 팔 번이에요.
아까 그 기본꼴에서 내가 빠진 거 없어 물었잖아. 지금 그거야. 팔 번. 그제? 이 이 차 계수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폭이 좁아진다고. 됐지?
네.
그럼 그것도 얘도 안 바뀌어. 똑같은 내용이고, 이거 지금.
네.
근데 우리는 지금 일반에서, 이 일반에서 이 차 앞에 계수 A가 뭘 알려준다고? 그래프 모양과 폭을 결정합니다.
네.
두 번째, 제일 만만히 보이는 거. 자, B는 나중에 하고요. 자, 삼 번이야. 저 C는 무엇을 알려주는 걸까요?
길이.
어, 일자.
아니, 무슨, 아니지. 나 지금 화나 표시야, 지금. 아니지.
네.
지금 때리기 그거잖아.
그다음에 C가
응!
넓이.
아니야!
폭
아, 왜 폭이 나옵니까, 지금? 아, 좀 말 좀 해봐. C는 무엇을 알려줄까요?
답을 알려.
C야, C, Y 절편.
Good job!
오, 대단한데.
원래 Y 절편이 뜻이 뭔데?
아, 말한 줄 알았지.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이야.
네, B는요?
아, 그런 거 안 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Y절편을 구하는 방법 어떻게 해?
아니, 저기 한 거잖아.
X가요.
그렇지. 이 X가 영일 때 Y 값이야. 그럼 딱 C 나왔구만.
네.
그러니까 이 일반형에서 C가 뭘 알려준다고? Y절편이야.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B라고.
네.
B. 그때도 그때도 B 오겠단 말이야, 지금. B는 뭘 알려주자면 축의 위치, 축, 축.
음.
아, 맞아.
축의 위치인데 그대들 내가 분명히 수능 볼 때까지 나오니까 외워시켰어. 자, 그러면 축방, 이 일반형에서 축의 방정식 구하시 뭐라고? 축.
네.
하, 아니, 축의 방정식 구하는 거.
X가 영일 때. X가 P일 때, P일 때.
아니, 요 일반형에서 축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이요. 나쁜 사람들아, 진짜 정말 더럽게 나쁘다, 진짜.
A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라며.
네.
이거 내가 분명히 수능 볼 때까지 한댔잖아. 내가 분명히 내가 진짜 강조했잖아, 지금. 이 축의 위치를 누가 알려준다고 지금? B가 알려주니까 지금. 여기까지 언제 배웠다고? 중삼 때 배우라니까, 지금. 다 까먹어, 다.